과거 시제. 과거는 과거의 상태나 과거에 일어난 일, 역사적 사실 이런 것들을 과거 시로 써. 과거 시는 뭐야? 과거에 일어난 사건을 주로 쓰지. 근데 과거에 일어났는데 어떤 과거냐면 분명한 과거를 나타내. 분명한 과거. 그러니까 언제 일어났는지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과거. 그러면 불분명하지 않은 과거는 어떻게 되느냐? 그냥 현재 완료로 쓴다. 현재 완료로. 그러니까 과거를 나타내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 현재 완료와 과거. 근데 분명한 과거 시간을 우리가 알고 있을 때에는 과거 시제로 써. 그러나 언제 일어났는지가 좀 불분명하다. 이럴 때는 일반적으로 현재 완료로 쓴다. 그래서 과거에 종결된 사건이에요. 과거에 종결된 사건. 자, he was so happy at the party. 자, at the party, 그 파티에서. 그러면 그 파티가 일어난 시간은 우리가 알고 있지? 몰라? 너 파티가 뭐 너무 많아가지고 뭐 우리가 잘 모르는 그런 상황이 있겠니? 보통 파티가 예를 들어서 지난 주말에 파티하고 했어. 파티를 했어. 언제 했는지 우리 알아 몰라? 분명히 알잖아. 언제 했는지. 이 파티, 그 파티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언제 일어났는지 알 수 있다는 거야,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얘를 과거시로 쓰는 거야. The dress was so beautiful. 이거는 뭐 앞뒤 맥락 속에서 보면 언제 이 드레스를 보고 있는지, 이 사람이 언제 이 드레스를 보면서 이 드레스가 예쁘다고 말하는지를 알 수 있는 정황이 있다는 거야. 비동사일 때는 was와 were 두 개의 형태 있는 거 아까 봤고, 일반 동사의 과거형에서는 이제 d나 불규칙 형태가 있는데, 자, 여기 봐봐. Yesterday라는 요 과거 시간 부사, 그 다음에 last weekend라는 요 과거 시간 부사. 주로 yesterday라든가 last, ago, then, 그 다음에 in 연도, this morning, 그 다음에 when 주어 과거 동사, 이런 것들이 주로 과거 시제와 함께 쓰인다. 그 말은 뭐냐면 이런 말들이 분명한 과거 시점을 알려주는 장치들이다 이 말이지. 이해가니? 분명한 과거 시점을 알려준다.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 쓰이지 않아도 맥락상에서 분명한 과거 시점을 알 수 있으면 1번에서처럼 쓰지 않을 수도 있긴 있다 이런 이야기지. 예를 들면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발견한 거, 이거 언젠지 우리 알잖아, 그치? 그래서 역사적으로 일어난 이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분명한 과거 시점으로 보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은 과거 시제로 쓰고, 불분명하다 뭐로 쓴다고? 현재 완료로 쓴다 이렇게 얘기했어.
자, 여기 보면 여기 was라든가 be동사의 과거형 worked, went, 그지? 여기 보면 last weekend, 이 all day long 하루 종일이라는 뜻인데 언제 하루 종일을 말하는지, 어느 날 하루 종일을 말하는 건지 이거는 맥락에서 앞뒤에 분명히 나왔을 거다 이런 이야기. 이렇게 in 1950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사실상 굉장히 중요하다. yesterday 이런 것들, 그지? 그래서 얘네들이 분명 과거 시점을 알려주는 말들이다. 오케이.